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서금택 의장과 동료 의원 여러분, 이춘희 시장과 최규진 교육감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진 도담동 지역구 윤형권 의원입니다. 오늘은 세종창조경제센터의 문제점을 질문과 답변으로서 명명백백히 밝혀서 개선책을 제안하겠습니다. 세종창조경제센터는 창업 활성화를 통해 지역경제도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명목으로 박근혜 정권 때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십칠 년의 경우 국비 사십억, 십이, 십팔억 등 국민의 세금 오십팔억이 투입됐고 올해만도 본예산에 십억 원, 추경예산안은 에스비프라자로 이전하는 비용만 해도 구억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센터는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 십이만 해도 오십억 이상이 투입됐는데 창업이나 일자리 창출 실적이 매우 저조하고 투자 유치 또한 보잘것없습니다. 게다가 삼 년 동안 센터장만 빼고 직원 이십 명 전원이 센터를 떠나는 등 조직이 불안정한 상태로서 일자리 창출은커녕 일자리를 빼앗는 일자리 파괴 센터로 전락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센터는 중소벤처기업부의 법인으로서 센터장의 임면권이 중기부 장관에 있어서 관리감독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 때문에 본 의원은 긴급 현안질문을 통해 세종창조경제혁신센터의 문제점을 밝히고자 합니다. 최길성 세종창조경제센터장은 발언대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이번 긴급 현안질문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팔십 조 및 제팔십이 조에 따른 것으로서 센터장으로부터 센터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직접 들어보고자 출석 요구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당연히 출석해서 말씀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센터장은 언제부터 근무했고 현재 연봉 얼마입니까? 또한 본부장과 팀장 연봉은 어느 수준입니까?
어, 저는 이천십오 년 어, 유월 십육일부터 근무하고 있고 연봉은 일억 일천만 원가량입니다. 본부장들은 어, 칠천에서 팔천 사이입니다.
연봉으로 보면은 우리 시 산하기관인 문화재단이나 교통공사, 세종시 시설공단 등에 비해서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토록 이직률이 높은 것입니까? 이직률 백 퍼센트입니다.
어, 처우 등의 문제로 지방 유관기관의 특성상 이직률이 높긴 합니다. 하지만 삼 년간 사업의 확대 수행 측면에서 보면 어느 정도 조직이 안정화됐고 직원들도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어, 사료됩니다.
본 의원이 볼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탄핵을 받아서 물러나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천십칠 년에도 이미 창조경제센터를 유지하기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열두 명이 이직을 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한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한 직원들도 상당수가 센터를 떠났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퇴직 사유는 대부분 자발적 이직입니다. 그다음에 계약직은 외부 사업과 연동이 돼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사업이 종료되면은, 어, 계약 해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십칠 년도 전 정권 하에서 존폐에 대한 논의가 있을 정도로 직원의 신분보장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어, 직원들이, 어, 자부심을 갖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도 앞으로 더욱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개 시도 센터는 우리 시와 다른데 그 이직률이 유독 우리 세종시 창조경제혁신센터만 이직 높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직접 비교는 하지 않았지만 알아보고 앞으로 개선이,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직이 이처럼 불안정한데도 센터장은 서울과 경기도 등 외지로 잦은 출장을 다니면서 관용 차량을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해서 우리 세종시 감사위원회로부터 조사를 받았습니다. 사실입니까?
예, 사실입니다.
감사 결과에 따르면은 센터장의 승용차는 조치원 센터에 두고 관용 차량을 타고서 서울 반포 자택으로 퇴근하는 등 관용 차량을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한 게 사십일 회 육천팔십이 킬로미터 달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센터에서 제출한 창업보육 지원 자료에 의하면은 세종시 지역 관내 기업은 서른한 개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서울, 대구, 인천 등 세종시 외 지역에 육십여 개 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설립부터 현재까지 투자 유치는 이십오억에 불과합니다. 이에 비해 충남은 천삼십이억, 제주도 팔백사십일억, 가까운 대전이 칠백삼십팔억 등 세종센터는 매우 초라합니다. 이마저도 세종이 아닌 다른 관내 지역까지 포함된 것이 이십오억에 불과합니다. 이에 대해 해명을 좀 해주십시오.
센터 초기 업무의 그 긴박함, 규정 미비 발생으로, 어, 배차 신청, 출장 등록 없이 사용한 거 맞습니다. 사실은 인정하고요. 앞으로는 향후 이러한 일이 없도록 철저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내 기업이 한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관내가 한 육십 퍼센트 되는데 초창기 저희 지원 요건을 충족하는 관내 기업이 별로 많지 않아서 관내까지 확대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우는 유망 기업의 세종시 유치까지도 고려한 결과이고요. 앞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백 퍼센트가 될 수 있도록 지원 사업을 추진토록 노력하겠습니다.
센터에서 본위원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은 이천십칠 년도 기업에 대한 지원이 이천십칠 년인데도 인데도 대부분이 관외 기업에 몰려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센터장께서는 혹시 다른 시도도 대구나 서울도 관내 기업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까?
전국 십구 개 센터가 관내에는 한 삼, 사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거는 관내에 유명한 기업을 어, 지역 생태계 또는 뭐 지역 산업 발전을 위해서 유치 목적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은 애초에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창업을 보육해 지원해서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경제 활성화시킨다는 그런 취지에 어긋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럼에도 우리 시가 계속 연간 십억 원 이상씩 지원해야 될 근거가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창사 이래 지금 삼 년이 지났습니다. 어, 센터 방문객이 이만 오천 명, 저희가 교육을 이만 명 정도 시켰습니다. 어, 지금 센터 이 점 공을 출발하는 올해 어, 어느 정도 그 성과가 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 삼 년 내에 어, 커다란 실적이 날 수 있도록 노력도 하겠습니다.
삼 년 동안에 직원이 백 퍼센트 바뀌는 이러한 조직이 불안정한데 앞으로 삼 년 동안 기대가 되겠습니까?
그간
다음은 네. 중기부가 최근에 감사를 해서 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직 통보가 되지 않은 상태인데 혹시 중, 중기부의 감사 내용을 밝힐 수 있는 부분을 밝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중기부 감사는 금, 금주에 아마 장, 지난주에 장관 승인을 얻었고 금주에 발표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결과 사항은 대면 또는 서면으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기부에서 감사한 그 감사 내용에 대해서 센터에서 본의원에게 보낸 자료에 따르면은 이천십오 년부터 십칠 년까지 센터가 육십여 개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대부분이 수의계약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수의계약마저도 비교 견적을 하지 않고 홈페이지에 공고만 하면은 홈페이지를 보고 찾아오는 업체가 제시하는 견적대로 계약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용역 사업은 용역에 대한 검수나 검사를 하지 않고 선급금을 백 퍼센트 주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중기부는 매우 중대한 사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했습니까?
음, 감사 결과에 따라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책임을 지고요. 어, 일의 속성상 어, 빨리 진행을 하고 어, 벤처 업계가 그러듯이 음, 탄력적으로 운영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규정이나 절차에 위배가 있었다면은 어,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중기부 감사관실은 센터 이런 수의계약에 대해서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매우 중대한 사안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답변하신 대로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만약에 중기부 감사관실에서 지금까지 밝혀진 대로 한다, 이대로라면은 일반적인 공무원 같으면 즉각 파면에 처하는 그런 중징계 사안이라는 것입니다.
세종창조경제센터는 공직 유관기관이죠. 자, 그럼 센터장 신분이 뭡니까 지금?
맞습니다. 지금 준공직자 신분입니다.
그렇죠. 민간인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뿐만이 아닙니다. 세종시가 내준 시민의 혈세를 부당하게 집행했다는 중기부의 감사 자료를 하나 더 밝히겠습니다. 지난해 십일월과 십이월에 글로벌 펀드 조성 사업이라는 명목으로 룩셈부르크와 핀란드에 출장을 간 사실이 있죠.
맞습니다.
이때 센터장은 항공권과 호텔비 등 공무원 일비 규정을 국무위원, 즉 장관급에 해당하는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이러한 사실도 맞죠?
맞습니다.
또한 이미 퇴직한 직원 P씨와 민간인 J씨 등 글로벌 펀드 조성 사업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두 사람에게 용역회사 T사와 W사를 통해서 이들에게 숙박비와 식비, 항공료 등 육백여만 원을 제공한 것으로 중기부 감사에서 밝혀졌습니다. 이는 명백한 예산, 예산에 대한 부당 사용입니다. 중징계에 해당하는 사안인데 이에 대해 하실 말씀 있습니까?
어, 출장비 과도 계상분은 어, 직원이 규정을 잘못 봐서 한 것이므로 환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표 멘토 퇴직은 했지만은 출장의 사업 일정과 추진을 사전부터 조사했던 두 사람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자비로 부담했다고 중기부에 얘기를 했고요. 앞으로는 어, 중기부나 창진원 사전 어, 협의후에 이러한 일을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중기부 감사관실에서 밝힌 자료에 따르면은 자비부담이라는 것이 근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말입니다. 앞서 여러 가지 수익이라든지 이런 경영의 방만이라든지 이런 걸 비춰볼 때 예산에 대한 부당 사용은 우리 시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창조경제센터에 대해서 시비로 지원해야 되는 것인지 이러한 것을 한번 고민하게 되는, 고민하게 하는 그러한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센터장께서는 여러 가지 고민한 끝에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이 자리에 오셔서 성실하게 답변해서 고맙습니다. 자리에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춘희 시장께서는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장께서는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센터장에 대한 임면권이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건 전국 십칠 개 시도가 공통적인 것인데 중기부에서 예산을 육십 퍼센트 대고 우리 시가 사십 퍼센트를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질문과 답변에 나타난 대로 우리 시 관내 기업은 삼십 퍼센트 내외 지원하고 그것도 숫자에 불과합니다. 관내 기업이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데 그마저도 실질적인 지원은 우리 시 관내 기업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지원을 받은 관내 기업도 지원을 받고 어느 정도 성장하면은 외지로 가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영은 부실하고 조직은 불안정하고 이런 가운데 본의원은 시장님께 앞으로 센터에 대해서 우리 시비가 계속 투입이 돼야 되는 것인지 이런 고민을 여쭙게 됩니다.
예. 어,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우리 시의 이제 창업 활성화 기반을 조성하는 일들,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선도하는 그런 어, 지역 혁신 창업 허브로서의 역할을 기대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중소기업부에서 지원을 한 외에 우리 시에서도 일정한 재정적인 지원, 행정적인 지원을 해온 것인 사실입니다. 다만 어, 존경하는 윤형권 의원께서 지적하신 바와 같이 우리 시에서 어, 적절한 감독, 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와 협의를 해서 어, 견제 감독 장치를 제대로 마련하고 지금보다는 좀 더 철저하게 센터가 일을 제대로 하는지 감시 감독을 할, 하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 결과가 공식적으로 곧 통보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감사 결과가 나오면은 중기부와 협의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또 우리 시 출연금이 제대로 어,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도 앞으로 만들어가고 철저하게 감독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센터 이사회에 어, 우리 담당 국장이 참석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사회에서도 어, 지금 지적하신 바와 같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감시 감독 그리고 제도적인 보완 조치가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좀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에는 산하기관이 몇 개 있는데 사실 우리와 달리 교통공사나 문화재단, 시설공단 등 사실은 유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시장 임면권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시장이 행정적으로나 여러 관리감독하에 있는데 이 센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사각지대에 있다 보니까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센터를 해체하고 차라리 우리 시의 가장 문제점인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 소상공인의 지원 센터를 별도로 기구를 만들어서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우리 시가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소상공인을 비롯한 기업 활동에 대한 지원 체계가 아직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은 문제가 있습니다. 어, 창조경제혁신센터를 비롯해서 지역혁신 지원단 등 어, 또 테크노파크 설립 문제라든지 종합적인 어, 기업 활동에 대한 지원 체계를 제대로 갖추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방안을 마련해서 의원님들과 상의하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창조경제센터에 대한 방만하고 부실한 경영, 그리고 일자리는커녕 일자리를 빼앗,
윤형권 의원님, 잠시 질문을 멈춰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이 본 질문 시간을 다 사용하셨습니다. 보충 질문 하시겠습니까? 네. 보충 질문은 오 분간 일문일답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보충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자리 창출은커녕 일자리를 빼앗는 센터로 전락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본의원은 동료 의원 여러분께 과연 이런 센터가 존재해야 되는지, 또 이번 추경안에 에스비프라자로 이전하는 사업비가 구억이나 올라와 있는데 이에 대해서 충분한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